태양은 건물의 측면에 부딪힐 때까지 그것이 얼마나 위대한지 결코 알지 못했습니다. 햇빛이 벽에 닿을 때 처음으로 건축물이 나타납니다. 햇빛은 벽에 부딪히기 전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나는 빛을 모든 존재의 제공자로 느끼고 물질은 빛을 소모한 것으로 느낍니다. 빛이 만든 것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그 그림자는 빛에 속합니다. 어두워야 하는 방이라도 얼마나 어두운지 알기 위해서는 최소한 빛의 균열이 필요합니다. 디자인은 아름다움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아름다움은 선택, 친밀감, 통합, 사랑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빛으로 태어났습니다. 계절은 빛을 통해 느껴집니다. 우리는 빛이 불러일으키는 대로만 세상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은 벽돌에게 벽돌아, 뭘 원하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브릭은 당신에게 나는 아치를 좋아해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벽돌에게 나도 하나 갖고 싶지만 아치는 비싸서 콘크리트 상인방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벽돌아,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브릭은 나는 아치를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기획실의 건축가들은 자연광에 대한 믿음을 잊어버렸습니다. 스위치에 손가락을 대는 방식에 따라 그들은 정적인 빛에 만족하고 방이 매 순간 다른 방이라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연광의 특성을 잊어버립니다. 위대한 건물은 측정할 수 없는 것에서 시작해야 하고 설계할 때 측정할 수 있는 수단을 거쳐야 하며 결국에는 측정할 수 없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건축은 사려 깊은 공간 만들기이다. 방은 자연 채광이 없는 방이 아닙니다. 자연의 모든 물질, 산과 시내, 공기와 우리 모두는 다 써버린 빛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물질이라는 구겨진 덩어리가 그림자를 드리우고 그 그림자는 빛에 속한다. 벽돌도 뭔가가 되고 싶어해. 그리스 건축은 나에게 기둥은 빛이 없는 곳이고 그 사이의 공간은 빛이 있는 곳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것은 빛 없음, 빛, 빛 없음, 빛의 문제입니다. 기둥과 기둥은 그 사이에 빛을 가져옵니다. 벽에서 자라나 빛이 없는 빛, 빛이 없는 빛의 리듬을 만드는 기둥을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술가의 경이로움입니다. 모든 건물에는 그 자체의 영혼이 있어야 합니다. 도시는 가용성의 장소입니다. 이곳은 어린 소년이 그곳을 거닐면서 평생 무엇을 하고 싶은지 말해줄 무언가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예술의 창조는 욕구의 충족이 아니라 욕구의 창조이다. 베토벤이 작곡하기 전까지 세상에는 베토벤의 5번 교향곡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또한 방에서 놀라운 것은 방의 창문을 통해 들어오며 그 방에 속한 빛입니다. 태양은 방을 만들고 나서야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깨닫는다. 인간의 창조, 방을 만드는 일은 기적이나 마찬가지다. 인간이 태양의 한 조각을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임계점을 감지합니다. 빛에서 침묵으로, 침묵에서 빛으로 존재하고 표현하려는 욕구가 가능한 빛에서 침묵으로, 침묵에서 빛이 예술의 성역에서 교차하는 영감의 분위기입니다.
건축은 자연히 만들 수 없는 것이다. 건축은 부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꾸며낸 것은 아니다. 나는 집이 아닌 집을 만들려고 노력한다. 건축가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당신이 짓는 모든 건물이 그 자체의 세계이고 이 자체의 세계가 기관에 봉사한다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저는 사각형을 사용하여 솔루션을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사각형은 선택 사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발전 과정에서 나는 사각형을 반증하는 세력을 찾았습니다. 태양은 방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것이 얼마나 멋진지 깨닫지 못합니다. 공간의 본질은 공간이 원하는 것을 반영합니다.